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채팅창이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윈니님, 콩반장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지금 세 분, 세 분 있습니다. <laughs> 콩반장님이랑 윈니님. 한 분 누구시지? 일단 나가 있을게, 형님. 여러분들 벌써 등이 엄청 많이 달려있네요. 작년에도 저희 여기서 등을 달았었죠. 와, 진짜 많다. <laughs> 명필 화타니. <laughs> 아, 소리 좋다. 바람 소리. 장관이네요, 여러분들. 제가 이번에 어린이날이랑 이게 다 겹치면서 조금 당일 일정에 좀 오기가 힘들어가지고 제가 미리 좀 왔습니다, 여러분들. 음. 그날 못 와서 죄송하고요. 양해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워낙 황금 연휴가 완전 붙어가지고 저도 이번에 좀 바쁘네요. <laughs> 파타님 접수하시고 나오면은 그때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여기 올라가 가지고. <laughs> 근데 이게 당일 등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목소리는 잘 들리시죠? 파타님 곧 나오실 것 같습니다. 안에 너무 분위기가 조용해가지고. <laughs> 좋네요. 식사는 다들 하셨나요? 저희는 이거 하고 밥 한 끼 하고 내려갈 것 같습니다. <laughs> 형님들 목소리는 잘 들리시죠? 잘 들리시면 숫자 칠 번 한 번만 쳐주세요. 네, 잘 들리시면. 아, 아. 와, 바쁘시다. 그렇죠? 아, 예, 감사합니다. 그래도 매년 잘 되라고 제가 항상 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주식도 뭐고 하다 보면 여러분들도 뭐 다들 오래 사셨기 때문에 더 잘 아시겠지만 좀 본인 힘으로 약간 해결할 수 없는 운적인 부분이 큽니다. 어. 뭐 제가 아무리 뭐 주식을 뭐 공부하고 뭐 한다 하더라도 좀 하늘이 도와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제 실력 반, 어, 운 반. 그걸 이제 실력이 많이 늘어나면 그 운을 적게 받아도 할 수 있는 건데 사람의 한계치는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무한한 발전은 꿈꿔야겠지만 이런 것도 노력이죠. 음. 그렇지 않겠습니까? 다들 뭐 사시다 보면 비슷한 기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화타님 나오시려나? 아직도 작성 중이시네요.
응.
다 적고 있어요, 형님. 어, 다시 좀 시끌시끌해졌다. <laughs> 아,
그럼 된 겁니다. 이 번호로. 네. 언제 이건 언제 할 수 있어? 나중에?
이거 선생님 투표일 전에 갖고 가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음, 음. 네. 근데 여기는 당일 등만 한다 하지 않았어요?
여긴 일 년 전.
아, 여기 일 년 등이. 아.
오, 날씨 흐리네.
오늘 저녁에 바람이 좀 많이 분다고.
방송 켰어?
예, 어, 왜 신발 날라가 있노? <laughs> 내가 날렸나? <laughs>
다른 데 앉을 게 없나?
아, 뭐 삼각대 세울까요?
아니, 아니. 어, 날씨 좋네.
이거 우리가 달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달아준다, 저거.
아, 달아주신대요. 어.
이거 내 거 아닌데 가져왔네. 갖다 주고.
네. 오, 좋아요와 시청자 수가 일치하다. 일치한다. 자, 여러분들 종교적인 목적은 없습니다. 오해하지 마시고 단지 우리 주미다 회원들이 잘 될 뿐이, 잘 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음. 작년에 기억나십니까? 여기 파타님 올라가셔가지고 직접 따셨던 거. 아직 좀 빈 공간이 있네요. 어, 요, 요런데 아마 다른, 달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점프님 반갑습니다. 하늘님도 반갑습니다. 어, 또 사진 촬영하시네.
오늘 또 절밥 한 끼 하고 갈 듯 합니다. 맞다. 조금씩 들어오시네. 우리 게 아- 우리 거 아니었어요, 형님?
아니, 맞다.
아.
우리 거 맞았다.
<laughs>
야, 아니, 아니.
어. 좀 세울까요?
아니, 아니.
뭐 기다리면 오신대요?
아니, 아니, 이제 갈 거다. 잠깐만 앉아있자.
아니 아니 이 달아준 달아주시는 분.
아니, 아니. 그래서 알아서 달아준대, 이번에.
아, 그냥 우리가 해놓으면 되는구나.
응, 접수만 하면 된다.
어. 뭐야 이거? 이거 됐나?
반갑습니다, 형님들.
반갑습니다. 예쁘네요, 염주.
우리가 안 보이네.
아, 거꾸로 할까요? 할 수 있어요. 어.
아, 아, 아,
아, 아,
반갑습니다. 아마 마이크가 잘 안 될 거야. 뭐라 할 거야.
아. 빨리. 근데 이게 셀카면 약간 확대가 돼가지고
어, 이런 것도 챙겨왔네. 반갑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절에 왔습니다.
채팅
차, 차맨과 함께 절에 왔습니다.
<laughs> 채팅이
됐다, 됐다. 우리 주미다 연등, 우리 평생회원에도 다 접수했습니다. 주미다. 일 년 등 또 달았고요.
한, 음, 한번 말씀드렸죠.
법당 안에다가.
이게 실력만으로 다 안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또 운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예,
맞아요. 맞습니다. 우리 인생이 다 그런 거야. 음.
그렇죠.
잘, 잘난 놈들이 다 성공할 수는 없어.
성공, 예, 그렇죠.
어.
그리고 설령 내가 성공했다 하더라도 본인의 백 퍼센트 실력이라고 오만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 안 됩니다.
예.
진짜. 살다 보면
음.
불의의 사고도 당하는 사람도 있잖아.
그렇죠.
있죠. 어.
정말 열심히 살아도,
열심히 살았는데 또 진짜 말도 안 되는 앞전에 또 비행기 사고라든지 이런 것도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어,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자, 자기의 운명인 건데, 그런 거를 조금이라도 내가
음. 그렇죠. 음.
좀 더, 좀 지켜.
어, 내 의지와는 다른 그 무엇인가를 그것마저도 좋게 풀기 위해서 하는 하나의 그거다.
예. 예, 뭐 종교적인 부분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예.
예, 뭐 <laughs> 불교 믿으시라 이런 방송 아니고요.
맞아요. 예.
예.
이런 거를 또 통해서 또 우리 회원님들이 그런 아군을, 애군이랄까, 아군, 악운이랄까, 그걸 피해 가시라고 저희가 달아드리는 겁니다.
음.
진짜로.
이름 다 적어놨어.
예, 그거를 좋은 복을 받는 것도 중요한데, 애군을 좀 피해가자. 그런 의미니까. 님들, 어쨌든 우리 오월 오일이 또 어린이날 겹쳐가지고 그 부처님 오신다는데 그날은 이제 너무, 너무 정신이 없을 것 같아서
좀, 예.
일단, 음, 달 바뀌자마자 바로 왔습니다.
저희도 또 <laughs>
내일 또 방송 켜야 되는데, 어, 일단 오늘 바로 왔고, 형님들, 형님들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이 주미다 모두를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일 또 방송해야 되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참이 아미타불. <laughs> 아미아미타불.
화미야, 화미아미타불.
<laughs> 이게 뭐고 이게.
왔으니까 등 달았거든요.
<laughs>
이게 이제 우리가 작년에, 작년에 우리가 직접 이 밖에다가 우리 당일 나왔잖아.
그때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예, 예.
아, 사람이 너무 많아서 당일날 우리 자리가 없어가지고 우리 직접 달았거든요.
그때 형이 올라가셨잖아요.
어, 내가 직접 달았는데 이거는 좀 일찍 왔다고 법당 안에 달아준대요.
옆에서 아무것도 안 하시고.
근데 법당 안에 다는 거는 우리가 못 달고, 어, 안에 그 달아주는 거 분이 따로 계시다니까 일단 더 좋은 자리에 법당이 제일 좋은 거야 원래 안에.
음, 음. 예. 그렇죠.
어, 거기에 달아주신다니까 그렇게 알고 가겠습니다. 우리 밥 먹으러 갑시다.
예. 밥 먹, 밥 먹는 것도 또 보셔야지. <laughs> 먹방. 아, 여기로 내려가셨구나.
우리 일로 오지 않았나 우리가?
아니, 절로, 절로 내려왔었어요. 여, 여기도 길 있는 것 같은데. 예.
식당만 잘 찾아가면 된다.
응.
어디로 가죠?
잠깐만요. 그럼 형 절로 가죠. 여기는 그냥 쭉 내려가는 것 같은데. 예.
종배는 아마 자고 있을 겁니다.
<laughs>
종배는 조금 잠이 많아요. 차티, 차티는 몰라, 뭐 나는 잠이 없습니다, 형님. 저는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베란다 물 청소하고,
음. 저도
와, 나 연등 날리는 소리 봐라. 이게 나중에 부처님 오신다는 데는 꽉 차잖아. 지금은 붙어 있는 데가 몇 개 없잖아요.
그쵸. 지금 몇 개 비어있죠. 이건 근데 당일 등인 것 같은데.
그 당일 등, 당일.
예, 예.
당, 당일 등은 밖에 달고 없애지.
당일만 하는. 그러니까 이거 하고 없애잖아요. 예.
그날 태워버리지.
그쵸.
우리는 일 년 등을 달았습니다.
법당에 이제.
음. 맞다. 보니까 국회의원 이런 사람도 많이 왔다 갔더라고.
어,
어.
죽이나.
누구지? 국회의원. <laughs>
그 뭐, 뭐, 무슨, 무슨, 국민의힘이던데, 아까.
아, 그래요?
<laughs>
하긴 뭐 부산은 뭐.
그리고 오늘 오후 세 시에 중요한 이벤트가 있죠.
어.
정치, 어, 오늘 이재명 재판 선거법 위반 생중계 세 시에 또 있기 때문에, 네, 그거를 우리가 잘 보고.
아, 맞다. 깜빡하고 있었네. 음. 어째 될랑고.
근데 내가, 내 생각에는, 내 생각에는 거의 뭐 기각이거나 무죄거나 둘 중에 하나가 나올 것 같아서, 뭐 주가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이재명의 이번에 또 종배가 많이 들어왔잖아.
응, 응. 음, 음. 아마도 그렇겠죠. 네.
그 이, 이, 이재명 형제 관련주들 이제 걔네들이 기대감으로 들어온 거고, 그리고 또 김동연이랑 김경수도 좀 올랐어.
관련주들. 예. 무죄 바꾼노. 예, 예.
피엠 풍년이랑 이게 올랐더니 혹시나 유죄 뜰까봐.
예.
음.
근데 그럴 거면 유죄 뜰 거라고 베팅할 거면 거기 넣을 게 아니고 <laughs> 국힘에다 넣어야지.
음. 오히려 한동훈이, 한동훈을 더 사야지.
예. 한덕수?
한덕수는 안 되지.
근데 주가는 거의
형님들 한덕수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한덕수는 <laughs> 너무 간을 봐요 지금. 예, 자, 자기가 대, 대선에 나가려면 진작에 나왔어야 됐어.
음.
이게 지금 이 한덕수의 카드는 뭐냐? 단일화 카드밖에 없어.
음, 음. 저 이제 표 중도표랑 이제 이런 걸 좀 잡아야 되고.
그러니까 단일화 카드밖에 없어서
아, 근데 전 개인적으로 좀 뭐 홍준표 씨를 좋아하긴 하는데, 예, 근데 너무 빨리 얘기했어.
준표님이 끝났잖아. 어.
그러니까 오늘까지 보고 얘기해도 충분했는데 왜 그렇게 섣, 섣부르게 했는지.
어. 음. 섭섭해. 이게 준표님은 약간 마음이
어, 예. 어, 깜짝 놀랐어.
마음이 좀 여린 형님이야.
예.
강해 보여도 어, 잘 삐낀 거야.
좀 낭만, 낭만 스타일이긴 하는.
준표님은 와, 내를 어떻게 이 등 케이투 안에도 안 넣어주냐.
어, <laughs> 케이트.
어, 나는 명색이 그래도 어? 대, 대선 후보였는데 그래도 케이투 안에는 들어가야 되는데 내가 김문수한테도 밀렸다는 거에 대한
그치, 삼십 년 정책. 어. 이게 이제 당내 그 득표에서 좀 많이 떨어졌겠죠.
그렇지, 입지가. 음. 야, 밥, 밥 먹는 얘가
저는 여기로 알고 있는데 딴 데인가?
이런 거 같은데 딱 봐도 밥 냄새가 나는데.
식당이 여기였던, 여기였던가, 여기였던가. 아, 여기네요. 어, 들어가실 것 같아요. 근데 공양 시간이 아니네. 못 먹겠다.
왜?
어, 하고 있나? 열한 시인가 돼 있던데. 아직 아닌가 보다. 어,
보살님,
누구인가?
보살님, 식, 식사는 언제부터 됩니까? 예? 밥은 언제부터 먹을 수 있어요? 열한 시 반이요.
음, 안 되겠다.
오늘의 메뉴는 뭔가요?
<laughs> 못 들으시네.
<laughs>
열한, 안 되겠다.
시간, 시간 관계상 아, 안 되겠네.
예. 우리도 일정이 있기 때문에.
네. 확실히 부처님 오신 날이 아니니까 들어오시는 분들이 진짜 우리 고정 팬분들.
아니 뭐 주식 방송도 아닌데 방송 들어오는 게 어디고.
어. <laughs> 그러니까 진짜 대단하시다.
이게 뭐 몇 명 와 계신데 인사를 못 했는데 채팅이 안 올라가지고.
여, 여, 여덟 분, 아홉 분.
아, 채팅이 안 올라가지고
제가 관리방 비용이 어찌 되나요? <laughs>
보자. 누구누?
킴님, 콩지님, 윈디님, 예,
아, 우리 콩가장님 주의 부처님 오시는 날에도.
그리, 그리핀님, 윈디님, 점프, 로켓 점프님, 음, 하늘님, 음, 음.
윈디님 반갑습니다. 아, 예, 예. 제가 이 채팅이 안 보여서 인사를 다 못 드려 죄송합니다. 차팅님 인사 다 했지?
네, 다 했어요.
음, 제가 내일 아침에 또 한번 볼게요.
음. 일단 오늘 세 시에 좀 중요한 게 있으니까 이제 세 시 그 공판 나고 이제 또 전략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결과 보고, 예.
아니 나는 솔직히 저는 어떻게 아시겠지만 형님들 다 아시겠지만 김문수랑 한동훈 예상했어요. 저는 솔직히.
음.
그래서 그 관련주를 사놓은 건데 아, 씨, 안 가네.
<laughs> 안 가노. 안 가노.
안 가네. 그러니까 돈은 형님들 국민의힘이 돈이 안 됩니다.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laughs> 차는 있는데요.
우리 차 어딘데 놨나?
잠깐 이따 갈까요?
아니, 이건 하자, 하자.
예, 예.
차 안에서 해야 되죠.
예.
형님들 제가 딱 말할게요. 제가 느꼈습니다. 이번에
어, 갑자기 많이 들어오셨다 또. 어.
국민의힘은 돈이 안 된다. 아, 정치 세계 아닙니다. 예.
예.
뭐 형님들도 뭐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여당 야당 나뉘 각자의 지지 정당이 있겠지만 돈은 안 됩니다.
네. 있겠죠.
국민의힘 돈 안 돼.
지금의 대세는 이재명이다.
이재명입니다. 이재명이 대한민국의 트럼프입니다 지금.
어, 그건 맞아.
어, 그러니까 트럼프처럼 말하면 올라요.
음, 우리는 돈 되는 걸 따라가야 됩니다.
그렇죠.
어쩔 수 없어요.
우리는 어차피 우리는 뭐 내가 가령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민주당을 지지한다 치고 이게 차티가 국민의힘을 지지한다 치더라도 돈이 되면 우리는 합쳐집니다.
음, 그렇지.
<laughs> 돈, 돈이 되는 정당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laughs>
지금 봤을 때 국민의힘이 돈이 안 돼. 어, 솔직히 내가 해보니까 아, 국민의힘 재미가 없네.
만, 만세불, 만. 네.
왜냐면 초반에 이재명이 너무 달려가지고 이제는 좀 꺾이고 국민의힘 쪽으로 돈이 좀 몰릴 줄 알았는데 계속 가네.
그러니까. 이것도 뭐 국민의 뜻 아니겠습니까?
근데 오늘 만약에 사법 리스크까지 벗어버리면 어 오늘 만약에 사법 음 사법 리스크까지 던져버리면 날개를 달지 않을까.
여기서 잠깐 찍을까요? 네. 거의 뭐 날개를 다는 거죠. 음.
안에 차에서 찍어, 안에서 찍어.
잠깐만. 이게 차방이 되네, 갑자기. <laughs>
아, 윈디 형님 오만 원 해주셨다.
오, 윈디 형님.
아이고 윈디 형님, 형님 이 돈 안 보내셔도 되는데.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윈디 형님.
예, 그거 니가 니가 하려고 방송 켰지.
아, <laughs>
후원 받으려고 니 방송 켰지. 아, 니 너무 티난다. 이.
야, 또 이렇게 몰고 간다 또.
응?
<laughs>
어?
현우야, 방송 키라.
내가?
<laughs> 자, 일단 차에 도착했습니다.
방송 킨지도 몰랐어요.
음.
음. 시동 걸지 말고.
아, 윈드 형님 감사합니다.
민재님 고맙습니다.
킴님 관리방 비용이 어찌 되나요? 지금 <laughs>
삼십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타이밍 직이네.
삼십이억 사천만 원 현금 결제만 가능합니다. 가능하십니까?
어, 그래도 또 들어오셨다. 한 열네 분 더 들어오셨다.
음. 아, 윈디 형님 후원 감사드리고요.
반갑습니다.
등 달았고, 어, 줍니다.
음.
회원님들 다 적어가지고, 우리가 이제 프린터 해가지고 뽑아가지고 이제 다 드렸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잘 되자는 의미로.
맞아요.
음.
뭐 한 달 하셨든 삼 개월 하셨든 평생 하셨든 다 명단 뽑아가지고 다 적어주신다네.
음. 음. 음.
봉, 그 쓰시는 분들은 봉사.
음.
근데 평생 회원들은 따로 내가 프린트를 코팅지를 별도로 했어요.
어. 네네.
그래서 그거는 이제 그대로 붙여달라 했어요. 평생 회원님들 거는 그냥 붙여만 달라.
음, 음.
어, 따로 이름 쓸 필요 없다.
<coughs> 나머지 분들은 적어서.
어, 나머지 분들은 적어서 해드리긴 했고요.
음.
일 년 등 달았으니까. 어쨌든 아무쪼록 한 해 좋은 일 생기시고 액운 피해 가시고 하셨으면 좋겠고.
잘 될 겁니다.
음.
음.
주식은 지금 관리방에 있는 종목들이 또 정체되어 있는 것들, 좀 물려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주식은 아, 보셔서 아시겠지만 끝날 것 같을 때 살아나는 게 또 주식이에요.
그렇지.
어, 그 절망 속에 다 손절을 쳤을 때 우리의 세력 형님들은 그거를 기다려서, 야, 이제 애들이 던지는구나.
음. 맞지.
아, 이제 애들이 털리는구나.
음.
이제 올리자.
그게 이제 세력, 세력이지.
그게 주식의 맛입니다.
그렇죠?
마지막까지 안 털리고 있어야 세력 형님들과 같이 올라가는 건데.
음. 그렇다고 지금 그게 막 너무 재료가 없고 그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재료 없는 거는 나는 안 사죠.
음.
우리는 재료가 아예 재료가 없다, 내지는 뭐 조금 약하다, 맛이 없다, 이런 것들은 다 던지는데, 이제 나오고 나온 재료 다 나왔고, 그러니까 다른 재료들 하나씩 다 순환 도는데 아직 안 터진 재료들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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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뭐 다 지금 미중 갈등 수혜주도 있고, 그 다음에 저 정책 관련주들, 어, 이재명 입에서 말만 나오면 요동칠 종목들 에이아이, 세종시 뭐 이런 것도 많고, 부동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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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쏘죠, 그냥. 음. 나 개인적으로 세종시가 좀 마음에 들던데.
음, 세종시도 괜찮죠.
예.
세종시는 지금 부동산도 다 걷어들이는 입장이다 보니까
네. 진짜 거기에 수도처럼 만들 것 같더라고요.
뭐 일단 그런 것도 있고 뭐 등등, 음, 많죠.
예. 네. 네네.
또 어, 이번에도 유심칩 관련주, 어, 그것도 주말간에 음, 하루 이틀짜리는 절대 아닙니다.
네. 하루 이틀간은 아니죠. 예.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건 대란이에요.
음.
대한민국의 절반이 실제로 엮여 있는 사안이기 때문에.
그렇죠.
왜냐면 차티도 에스케이고 저도 에스케이고 정부도 다 에스케이 쓴단 말이에요.
네.
많이 쓰죠.
그리고 대한민국의 거의 절반이 에스케이를 쓰기 때문에 이게 뭐 단순히 경북의 산불 난 정도가 아니야.
음.
그, 어, 이거는 더 위험하죠.
그렇죠. 더 위험한 거죠.
개, 개개인의 피해액이 만약에 해킹 사건 때문에 만약에 뭐 무슨 사단이 일어나면 이거는 이제 문제가 된다 안 된다를 떠나서 계속 뉴스에 오르내릴 수 있는 몇 달짜리입니다.
음. 기대감이죠. 음. 음.
어. 그리고 에스케이가 지금 두드려 맞고 있고, 그다음에 뭐 유심히 그게 돈이 되겠나 뭐 이렇게 하실 줄 모르겠는데 몰라요.
음.
그거는 돈이 되고 안 되고는 세력이 결정하는 겁니다. 아, 이거 사이즈가 좀 크네.
그렇죠.
이 기사 한 방이면 상한가 보내겠다.
음. 음.
기사 한 방이면 하한가 보내겠네.
음.
요런 걸로 가지고 노는 게 세력이기 때문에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 음,
일단 뭐 오늘 지켜보시고 <clears throat> 아마 또 금요일 장 열리면은 어, 또 결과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음, 아, 한덕수 오늘은 이제 이재명 세, 셋이, 그러니까 일정정 오늘 이재명 셋이, 내일은 이제 덕수 형님이 사퇴하면서 출마를 어떻게 발표할 것인가.
일단 오늘은 <laughs> 네. 출마. <clears throat> 음, <clears throat>
고사 내일이 그럼 내일은 어떻게 보면 한덕수의 재료 소멸일 수도 있어요.
그렇죠.
어, 내일은 한덕수의 재료 소멸일 수 있고, 이재명은 사법 리스크를 벗는 거기 때문에 튀는 튈 수도 있고, 또 뭐 이제 재료 소멸 되는 종목들은 되고, 이제 그동안 많이 올랐던 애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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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동안 주문 못 받았던, 진짜 이재명이 사법 리스크를 벗어야만이 오를 수 있, 있는 종목들이 이제는 움직일 거란 말이죠.
음. 음. 음.
너무 많이 올랐던 애들은 재료 소멸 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 네.
같은 이재명이라도. 주식은 진짜 몰라요.
음.
그러니까 장이 열리는 걸 봐야 되기 때문에 내일은 또 집중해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아, 윈디 형님 오만 원 진짜 후원 너무 감사드리고요. 형,
이걸로 우리 가는 길에 비비방으로 사 먹고 가야 되겠다.
<laughs> 야, 윈디 형님은 더 복을 많이 받으시겠네.
고맙습니다, 형님. 아, 그런 말, 얘, 와, 얘는 약간 그런 말로 또 유도 잘하네.
<laughs>
아, 윈디 형님은 더 많이 받아라.
아니, 모두 다 복 많이 받으면 좋죠.
윈디 형님 더 많이 받아라.
근데, 근데 윈님, 윈디 형님은 더 많이 받아야겠네.
더 많이 받아. 야, 하티가 약을 잘 판다. 니 제약, 제약회사 출신이가.
<laughs> 저 제약주 절대 안 합니다.
어제 약을 잘 파냐.
참고하세요, 여러분들.
<laughs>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고, 푹 쉬시고, 내일 잠깐 또 뵀다가 또 삼 일 쉬, 사 일 쉬나?
네, 사 일 쉬죠.
아, 또 연휴 사 일 쉬네.
네.
내일 잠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주미다 화이팅!
화이팅!
주미다 영원하라!
영원 forever.
흥해라! 주미다는 돈 벌 수밖에 없다.
네, 맞습니다.
주미다는 흥합니다. 제가 장담할게요.
<laughs>
주미다 흥합니다.
화이팅!
다 최소 다 집안 집 하나 장만할 때까지 존버하세요.
음, 수익 크게 내드리겠습니다.
내드릴게요. 내드릴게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